네, 안녕하세요. 롤카입니다. 오늘은 One piece 현상금을 어, 현재 차근차근 보는 One piece의 진도라고 할 수 있는 하늘섬까지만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단 처음으로 나오는 해적은 바로 알비다인데요. 오백만 벨이고요. 그 다음으로는 산적왕 히그마가 나옵니다. 히그마는 팔백만 벨이었고요. 그리고 광대 버기가 나와서 조로와 루피와 한판 싸우죠. 나미도 있고요. 천오백만 벨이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우솝의 마을에 가서 장고와, 장고는 구백만 벨이고 캡틴 크로 천육백만 벨이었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상디가 있는 곳에 가서 돈클리크와 싸우는데 돈클리크는 천칠백만 베리, 그리고 붉은 다리 제프의 경우 과거 현상금이 칠천만 베리, 그리고 나미의 아론파크에 가서 이천만 베리인 아론을 이기고요. 루피는 현상금이 삼천만 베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알라바스타로 가는 길에서 바로 거인족들을 만나죠. 누구냐 하면 브로기와 도리입니다. 브로기는 일억, 도리도 마찬가지로 일억입니다. 그 다음에 알라바스타에 와서 비비와 함께 바로크워스를 상대로 밀짚모자 해적단을 싸우게 되는데요. 그 당시에 봉쿠레가 미스터투의 그 봉쿠레가 삼천이백만 베리, 그리고 니코로빈이 어, 과거이자 그 당시 현상금이라고 할 수 있는 칠천구백만 베리였고요. 그리고 예전에 칠모예였던 크로코다일이 칠모예가 되기 이전에 팔천백만 베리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자야에 가는 도중 하늘섬으로 가는 길을 찾는 도중에 자야에서 자야로 가는 길에서 인형왕 마시다가 이천삼백만 베리, 그리고 해저탐사왕 쇼조가 삼천육백만 베리, 그리고 그 자야에서 잡몹이 있습니다. 바로 처형인 로시오 사천이백만 베리고요. 굉장히 허무하게 당합니다. 엑스트라입니다. 엑스트라. 그리고 베라미 해적단의 빅나이프 샤키스가 삼천팔백만 베리, 그 다음에 베라미 해적단의 하이에나 베라미 선장이죠. 오천오백만 베리입니다. 그리고 하늘섬에 갔다가요, 에넬과 싸우는데 뭐 에넬은 현상금이 안 밝혀졌고요. 그리고 어, 하늘섬에 내려온 오면 바로 은요 폭시와 바로 만나게 되는데요. 은요 폭시의 현상금이 이천사백만 베리입니다. 어, 일단은 현상금 정리는 이렇게 간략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여러분들도 현상금 제가 혹시 하늘섬 에피소드까지 해서 빠져먹은 애가 있다면 어, 댓글에 좀 알려주시고요. 어, 대략적으로 현상금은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현상금 정리 잘 보셨나요? 그 다른 정리도 제가 차근차근히 어, 해드릴 양이 많으니까요. 원하는 컨텐츠나 어, One piece 정보들 있으면 알려주세요. 제가 친절히 찾아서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